네, 전진건설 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전진건설 로봇 당일에 거의 종가가 거의 비슷하게 마감했어요. 0.73% 마감하면서 그냥 옆으로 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재건주, 재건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있었죠. 바로 8시간 전이죠. 트럼프와 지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만나서 지금 종전에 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상당히 긍정적으로 이야기 나왔고, 실제로 트럼프는 바로 푸틴, 러시아의 푸틴에게 전화를 해서 지금 전쟁에 관련된 이야기를 다시 물어봤더니 당장이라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금 회담을 진행할 의향이 있다. 2주 안에 이런 이야기가 오고 왔어요. 지금 트럼프와 미국과 우크라이나 정상회담을 통해서 나왔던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중요하신 내용이 지금 시장이 정말 많이 빠지고 있었어요. 그쵸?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 국장 같은 경우 0.81%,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 1.26%, 지금 조정 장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특히나 재건 섹터들의 관련 주들이 정말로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실제로도 앞으로 증시가 지금 빠지고 있는 가운데서 다시금 상방으로 조금만 튀게 될 때 바로 쏠 수 있는 섹터가 뭐다? 그쵸? 재건입니다. 동의하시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전진건설 로봇 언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죠? 바로 이 날짜죠. 거래량 동반해서 상승이 나와줬어. 이 날짜. 그래놓고서 전고점까지 바로 샀죠. 얼마나 상승을 보셨을까요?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 바로 18% 이틀 만에 가져갈 수 있었다. 근데 아직도 제가 지금 이 구간에서 한번 여러분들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다시금 내려오는 도중에서도 지금 전진건설 로봇 아니다, 우리는 상방으로 더 열어야 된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진건설 언제 큰 상승이 나왔죠? 여기서의 상승이 나오고 나서 보시면 이런 조정들이 있었어요. 그쵸? 이런 조정들이 있었는데 여기 고점, 최고점과 여기 고점 2였을 때 딱 맞고 삼각수렴의 형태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나 이 구간에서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거래량인데, 거래량 동반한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다시 이평선들, 전진건설 이평선을 봤을 때도 여기 22평, 여기 22평 사방에 깔리면서 다시 정배열을 만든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거래량들 수급이 붙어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들었던 세력들이 아직 이탈되지 않았고 한 번 더 상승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다. 이게 가장 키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 이렇게 증시가 빠지고 있는 가운데서 우리는 정말로 유심하게 살펴봐야 된다. 전진건설 같은 경우는 앞전에 있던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
최소한 여기서 최소한 전고점을 한번 쳐줬다가 뭐 조정을 조이던 아니면 한 번에 돌파한 이후에 그대로 가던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진건설 로봇 현재 구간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정도로 잘 맞췄는데 여러분들 다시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셔서 계속 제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제가 특별하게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뒀어요. 구독자만을 위한 이벤트, 그게 어떤지 바로 한번 지금 잠시 후에 바로 살펴볼 테니까 반드시 구독하셔서 혜택 많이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네, 다시 전진건설 차트를 바라보자면 이런 구간에서 지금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왔고 지금 다시 한번 조정이 끝이 나고 쌍바닥으로, 쌍바닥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렴의 형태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상방으로 돌려가고 있다가 포인트죠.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뭡니까? 주봉 단위에서의 타점 흐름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일봉으로 넘어갈까요? 일봉에서 흐름까지 볼 수 있어요. 여기 이평선들 참고할 수 있죠. 중요한 건 또 뭐죠? 다시 한번 일봉에서 지금 분봉에서 2시간 차트로 넘어올게요. 여기도 흐름을 볼 수 있는데 상세한 매물대 라인들 그리고 이평선들이 보여요. 그러면서 이러한 추세가 명확하게 보여요. 분봉으로 들어오면. 그럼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뭡니까? 전진건설 로봇 최소한 전고점, 아니 그곳을 뚫어서 더 넘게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겠죠? 혹시라도 지금 전진건설 같은 경우는 거의 웬만하면 신들 거의 다 수익이실 거예요. 여기가 최고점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거의 아직도 매도를 못하고 계신 분들, 매도를 생각하신 분들도 많겠죠. 그렇죠. 그리고 난 아직 전진건설 재건주 아직 못 샀다 하시는 분들 충분히 매수도 고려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드린다고 했어요. 어떤 선물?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선물. 바로 그 선물은 이렇게 중요한 게 상방으로 올라갈 건 알아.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 상세한 타점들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타점 최 선생이 누굽니까? 바로 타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서 타점 최 선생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님들만 위해서 드리는 선물 바로 혜택을 준비해봤는데 그런 타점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진입할 수 있는 매수 타점, 그리고 혹시라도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 당연히 상방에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고 싶어 하시겠죠. 그럼 매도 타점까지 드리려고 하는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 괜찮으신가요? 물론 여러분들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죠. 그럼 도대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어떻게 상상에 잡는 건데? 라는 의문점이 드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전진건설 전형적인 세력 차트다.
지금 아직도 세력이 빠져나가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런 생각하신 적 있나요? 바로 세력이 어디서 진입하고 세력이 어디서 빠져나간지 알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세력과 함께 매수해서 세력과 함께 매도를 하겠죠. 맞나요? 바로 이런 타점이죠. 빨간색 선이 세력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는 세력 매수선이고, 빨간색 선이, 빨간색 화살표가 매수 지표, 빨간색 선이 세력이 빠져나가는 세력의 목표가인 세력 목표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구간에서 세력이 매수가 들어온 걸 보고 진입을 했다면 세력의 목표가까지 충분히 바로 달성해서 24%의 상승, 그리고 상방까지 31%의 상승을 충분히 취해볼 수 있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할 때는 이렇게 세력의 지표를 활용해서 이런 타점들, 세력이 들어온 지표, 세력이 들어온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잡아서 세력이 빠져나가는 이런 목표가 타점으로 매도를 여러분들께 도와드리려고 구독자 이벤트를 잘 진행하게 되었고, 그렇게 타점을 잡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진건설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이게 실제로 통하는지 한번 예시사항 한번 보고 보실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진건설 로봇, 그럼 그렇다면 전진건설 로봇 전고점까지 충분히 붙일 수 있다는 건 알겠는데 거기를 넘어서면 도대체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갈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어떠한 차트 패턴이 예상되는지 정말 중요한 내용 영상 끝에 남겨두었으니 영상 끝까지 스킵 없이 부탁드릴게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닿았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자 이벤트 잘 살펴보고 오셨나요? 네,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세력의 타점들을 활용한다면 이런 타점에 있어서 이런 수익률, 이런 타점에 있어서 이런 수익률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구독자 이벤트 생각 있으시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죠. 010-2358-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보내주시면 지금 제가 전진건설의 이러한 타점들, 매도 타점, 그리고 그래도 나는 더 물량을 더 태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신규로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매수 타점 또 드릴 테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좋아요 한 번씩 안 누르신 분들 있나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전진건설 정말 중요한 흐름, 지금 세부적으로 타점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큰 상승이 나와줬다고 했어요. 그렇죠? 여기서 큰 상승이 나와줬는데 보시면 일단은 쌍바닥 형태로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인 상태이다. 자세하게 보시면 여기 고점과 최고점과 그 다음 고점을 이었을 때 하락 추세선이 나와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지만 다시 밀리고 있는 상태죠. 그렇죠. 이 구간에도 사실 한 번에 매수 타점이 되긴 해요. 우리는 말하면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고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이 정도로 다시 한번 올렸다가, 물론 이 상승이 한 번에 여기를 돌파할 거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돌파를 할 수 있다. 하지만 충분히 한 번 더 상승을 주었다가 이런 지점들이죠. 이런 지점들을 충분히 한번 쓸었다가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이 타점은 충분히 타점이 되기 때문에 내일 전진건설 같은 경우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만 전고점을 뚫는 자리는 아니다. 왜냐? 이 상승에 대한 충분한 기간적인 값이 지금 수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 그쵸? 크게 상승이 나오고 어느 정도 기간값이 필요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지치게 하는 거예요. 세력의 특징인데 한번 상승해 주고, 이 구간에서 세력들은 왜 기각이 필요하면 사실 이 구간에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들은 이런 투매 상태에서 고점에 사서 거의 안 올라가니까 투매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다. 하지만 이렇게 명백하게 상방의 신호를 줬다면 이거는 매집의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고, 내일 같은 경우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우리 쌍바닥을 찍으면서 이런 타점들이 정확한 타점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전진건설 로봇 이런 지점에 사서 더 크게 수익을 챙겨드리겠다 하면서 매수 타점 드린다고 했어요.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그리고 그런 타점은 세력의 타점을 활용한다고 말씀드렸고, 왜냐하면 현재 구간에서 상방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주봉상에서 보이는 명백한 흐름이 상방을 보이고 있고, 재료적인 기대감, 바로 재건에 대한 기대감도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사실상 재건주, 재건 섹터들이 정말 크게 갈 준비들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걸 미리 알았고, 물론 제가 세력이라서 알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고 차트적에서 보여주는 이러한 움직임들을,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충분히 상방으로 열려 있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바였고, 실제로 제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 처음 보자마자 20%의 수익 바로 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직도 상방이 열려 있고 이제서야 크게 쏠려고 하는 전진건설 로봇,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지금 좀 찾아보시면서 크게 한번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전진건설 로봇 현재 구간에서 최소한 전고점 한번 떼고 다시 한번 지지 저항을 받고 해도 무조건 전고 뚫고 크게 갈 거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중요한 부분 있죠. 여기에 상승보드에 대한 최소한 1대1의 비율로 상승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여기가 7만원이고 여기가 종가라고 하면 45,000원인데, 지금 이 구간의 상승, 여기에서 다시 1대2 크기만큼의 상승이 1대1로 비율로 올라가게 된다면 얼만큼 상승이 올라갈까요? 얼만큼? 최소한 한 13만원? 12만원 정도까지 갈 수 있는 걸로 제 눈엔 보여지거든요. 그냥 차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런 수렴의 모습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1이라고 할게요. 상승의 폭이. 그러면 여기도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전고점에서 한번 저항받고 내려올 수도 있고, 다시 한번 우린 매수 자리로서 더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으니까 이런 타점의 분할로 수익을 실현했다가 다시 내려오면 다시 매수했다가 또 수익을 챙겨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찌됐건 지금 재건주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크기 때문에 지금 증시가 빠지고 있는 가운데서 우리 전진건설 잘 버텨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요. 무슨 말이냐면 상방으로 이제 땅바닥 찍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 타점, 저 타점 최선생과 함께 치매수에서 같이 한번 매도 한번 시원하게 내보자고 이렇게 영상 키게 되었고, 상세한 타점 같은 경우 구독자 이벤트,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이벤트 준비하고 있으니까 한번 시청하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전진건설 제가 12만원, 3만원 얘기했는데 한번 그때까지 한번 영상 계속 촬영할 테니까 저와 함께 계속 가보시죠. 감사합니다.